그러면 왜 제가 이제 이걸 강조하느냐? 지금 현재 미국 내에서도 그렇고 중국 내에서도 그렇고 러시아 내에서도 그렇고 많은 국가들이 세력권 질서로 돌아가야 한다는 얘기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 중심의 단극 패권 질서는 끝났으니까 그럼 국제 질서를 어떻게 바꿔야 되냐는 얘기가 이제 막 왕성하게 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얘기 중에 가장 그 러시아와 중국이 선호하는 얘기이지만 심지어 미국 그 외교정책 서클 안에서 상당수의 사람들은 이 세력권 질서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그, 그 논의에 우리 한국이 어떤 입장을 취해야 되는지가 명확하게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다극 질서로 간다라고 얘기할 때 그 다극 질서란 말을 들으면 많은 사람들은 다극 질서가 그냥 여러 명의 강대국들이 이렇게 의논하면서 결정하는 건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러시아와 중국이 말하는 다극 질서는 사실상 자기들의 세력권 안에서는 이제 불개입해라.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세력권인 거죠. 대만이라든지 이 남중국해의 국가들은 중국의 세력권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우크라이나에 미국이 자꾸 무기를 보내고 우크라이나의 민주주의를 미국이 응원하고 이런 일들은 세력권 질서에서 보면 강대국 간의 전쟁을 유발할 수 있는 대단히 위험한 일인 거죠. 하지만 우리는 아직 세력권 질서로 가지 않았죠. 아직 우리는 우크라이나를 응원하고 미국이 무기를 보내고 있죠. 그 이유는 우리는 아직 세력권 질서를 받아들이지 않는 그 다른 질서에 살고 있고 그 질서가 뭐죠? 자유주의 국제 질서라고 부르는 질서입니다. 그건 이 차 대전이 끝나고 미국이 만든 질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세력권 질서라는 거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힘에 의해서 규정되는 자연스러운, 자연스럽다는 말이 바람직하다는 의미가 아니라 인위적인 인간의 의도적 개입 없이도 쉽게 등장할 수 있는 질서죠. 왜? 우리가 흔히 깡패들의 나와바리가 정확하게 세력권 질서죠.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 인간이 의도적으로 개입을 해서 이 질서를 조금 더 바꿔보자 라고 하는 그런 개입이 일어났던, 어떻게 보면, 그리고 가장 어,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볼 때 어, 어, 상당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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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체적으로 실현된 질서를 저는 자유주의 국제질서라고 부릅니다. 이 자유주의 국제질서는 그래서 굉장히 특이한 질서다. 그 역사가 구체적인 역사는 채 백 년도 되지 않고 인류 역사를 본다면 굉장히 특이한 국제질서다. 자유주의 국제질서가 이렇게 오래 지속됐다는 거는 후대에 생각해 보면 만약 자유주의 질서가 근시일 내에 끝난다면 아주 특이한 역사적인 퍼즐로 남을 거다. 그게 이제 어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